본능이 끌리는 카드가 있으신가요? 잠시 화면을 꾹 눌러 멈추고 마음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주세요. 생각을 비워라. 부차적인 것에 집중하느라 정작 중요한 본질을 놓치고 있을 수 있다. 주변을 잘 살피고 나의 방향성을 다시 재점검하라. 그렇다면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뚜렷하게 보일 것이다. 당신에게 주어진 상황은 결코 부족하지 않으며 당신도 뛰어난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당장의 상황에 안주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라는 그릇을 믿고 앞으로 나아간다면 분명 놀라울 만한 뛰어난 성과와 발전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당신에게는 무궁무진한 성장 가능성이 잠들어 있다. 주변 상황에 이끌려 휩쓸려 가고 있는 건 아닌지 잘 생각해보라. 때로는 성급히 움직이는 것보다 기다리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으며 다른 사람에게 길을 묻는 것보단 자기 자신을 믿고 자기 기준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할 수 있다. 당신에겐 뛰어난 역량이 있다. 주변에 끌려가기보다는 주변을 끌어당기는 사람이 되어라. 당신에겐 그런 가능성이 숨겨져 있다. 감사합니다.